안녕하세요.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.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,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이 그러세요. 좀 재밌는 걸 하지 이렇게 재미없는 걸 하냐고. 예. 뭐 재밌는 것도 좋죠. 예, 그렇지만 뭐 재미없는 것도 또 살아가는데 뭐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이 한글 맞춤법, 이 한국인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또 가장 헷갈려하는 맞춤법 1위는 띄어쓰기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띄어쓰기, 이 한글 맞춤법의 띄어쓰기 규정과 설명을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46항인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죠. 네, 한글 맞춤법 46항. 단음절로 된 단어가 연이어 나타날 적에는 붙여 쓸 수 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이 띄어쓰기의 원칙은 이 단어는 띄어쓴다, 이겁니다만은 지금 여기는요, 단음절로 된 단어가 연이어 나타날 때 붙여 쓸 수 있다. 예, 그래서 이제 예로 나와 있는 게 좀 더 큰 것. 그러니까 사실 이것은 좀 띄고 더 큰 띄고 것, 뭐 이렇게 이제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한 글자 낱말인 거죠. 예, 그런데 이런 경우에 붙여 쓸 수 있다. 예외네요, 예외. 이 예외가 사실 별로 안 좋은 건데. 예. 이 말 저 말, 한 입, 두 입. 예. 띄어쓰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글을 읽는 이가 의미를 바르고 빠르게 파악하게 하는 것이다. 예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 띄어쓰기는요, 사실은 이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좀 힘들어요. 정확하게 또 띄어야 되고 붙여야 되고 하니까. 그렇지만은 그렇게 이제 잘 해놓으면은 글을 읽는 사람, 이 독자는 아주 편하죠. 예, 그래서 이 띄어쓰기라는 것은 이 읽는 사람을 배려한 아주 그 근사한 규칙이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런데 한음절로 된 단어가 여럿, 셋 이상이 계속해서 나올 때, 연속해서 나올 때 단어별로 띄었으면 오히려 의미를 바르고 빠르게 파악하기가 더 어렵다. 이런 경우가 있나 보군요. 그런 점을 고려해서 다음과 같이 붙여 쓸 수 있도록 규정한 것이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왼쪽이 원칙이네요. 좀, 더, 큰, 이, 세, 차. 이게 원칙인데, 예, 이게 띄엄띄엄, 예, 보기도 좀 그렇고 좀 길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한눈에 파악이 안 되고, 그러니까 이제 붙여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좀 더를 붙여 쓴다. 좀 더 큰 이, 세 차. 예, 세 차를 붙여 썼습니다. 내 것, 내 것. 이것도 역시 내 것, 내 것. 예, 물 한 병. 역시 물 한 병. 그의 차, 그의 차. 예, 이렇게 이제 붙여 쓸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러나 단어별로 띄어쓴다는 원칙이 있기에 과도하게 붙여쓰기는 어렵다. 두 개의 음절은 붙일 수 있지만 세 개 이상의 음절을 붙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. 좀 더 큰 이 세차, 이것은 적절한데 이렇게 세 글자를 한 덩어리로 붙이는 거, 좀 더 큰 이세차, 이런 것은 부적절하다. 내 것, 네 것, 요건 괜찮은데 내 것, 네 것, 이 네 글자를 다 붙였으면 이건 곤란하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물 한 병, 요건 괜찮은데 물 한 병, 이렇게 하는 것은 곤란하다. 또한 연속되는 단음절어를 붙여 쓸 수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붙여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의미 단위를 고려하여 적절하게 붙여야 한다. 가령 물 한 병을 물 한 병이라고는 붙여 쓸 수 있어도, 그러니까 한과 병을 붙여서 이렇게 할 수는 있어도 물과 한을 붙여서 물 한 병이라고 쓸 수는 없다. 물과 한이 의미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다. 의미적으로 자연스럽게 하나로 이어질 때에만 붙여 쓸 수 있다. 예, 요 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요. 자, 그래서 더 못 가. 이것은 다 띄어 써야 된다. 더 못을 붙이면 안 된다. 잘 안 와. 잘 안 와. 이렇게 붙이면 안 된다. 늘 더 자. 쟤는 그만 자라고 해도 늘 더 자. 이것도 다 띄어 써야 됩니다. 늘 더 이렇게 붙이면 안 된다는 거죠. 위 예에서 못, 안, 더는 각각 뒷말 가, 와, 자를 먼저 꾸미는 것이어서 앞말과 묶이기 어렵다. 예. 좀 더 바를 좀 더 요걸 붙여서 좀 더 바로 쓸 수 있는 것과 달리 위에 늘 더 자는 늘 더 이렇게 늘 더를 붙여서 늘 더 자로 붙여 쓸 수 없다. 이는 좀이 더를 먼저 꾸미는 것과는 달리 늘은 하나로 묶인 더 자를 꾸미기 때문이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여기 차이가 있는 거네요. 근데 이제 하나로 묶였다고 했는데 더 자가 이렇게 떨어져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게 의미상 이제 하나로 묶여 있다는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좀 더 요거는 붙일 수 있지만 늘 더 이것은 안 된다. 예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. 사실은 이게 원칙을 지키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예외가 생기면 헷갈려요. 예, 그래서 예외를 안 두는 게 좋은데 이게 이제 한 글자 단어가 연속해서 이어질 때, 예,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불편함, 뭐 이 문장이 길어지기도 하고 한눈에 딱 파악이 안 되기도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붙이는 걸 허용하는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예, 그런데 이게 뒤에 보니까 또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그러잖아요. 이러면 또 헷갈리거든요. 이래서 이제 뭐 이렇게 복잡해요. 뭐가 맞는 거예요? 뭐 이렇게 불평을 한단 말이죠. 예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사실은 가능하면 예외를 안 두는 게 좋은데, 만일 뭘 붙일 수 있고 뭘 안 되고 뭐 이게 헷갈리시면 말이죠. 그냥 원칙대로 그냥 다 띄어 쓰는 거예요, 다. 예, 그래서 좀 아까 이제 좀 더 이거 붙였었는데 붙이지 말고 그냥 좀 더 큰 이 새 차를 사라. 이 원칙대로 쓴 거기 때문에 이거 틀리지는 않는 거거든요. 예, 뭐 이런 것도 뭐 방법이 아닌가. 예, 뭐 그런 얘기죠. 예, 네. 자, 오늘 46항을 살펴봤는데요. 예, 네, 김대혁 작가님의 글자 그림. 네, 예, 아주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 머리 쪽이 이게 이제 코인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꼬리, 몸통은 뭐 이 뿔이라는 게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. 힘차게 달려가는 코뿔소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힘들 때 좀 이렇게 쉬고 싶기도 하고, 그만두고 싶기도 하고 뭐 이럴 때가 있는데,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, 이것은 이렇게 코뿔소처럼 힘차게 달려서 끝까지 좀 해낼 필요가 있지 않나. 예. 정재환의 한글 상식 띄어쓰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예. 끝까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